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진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아난티 분석해드릴 거고요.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시장에서 대북주가 뜨거워지고 있죠. 자, 이전 트럼프 이 일기 시절에 북미 정상회담이라는 정말 커다란 이 이벤트가 딱 나오면서 대북주가 시장을 주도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, 지금 당장은 그때 이때만큼은 아니지만 슬슬 이 정도로 커질 그런 징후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첫 임기 때 그 진행됐던 대화를 다시 시작하려는 의도로 일단 그때처럼 이 서신 교환에 대한 입장 발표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대화에 재시동을 걸고 있는데, 지금 트럼프 상황이 우호적이지 않다 보니까 미국 중간 선거를 일 년여 앞두고 뭐 지지율 반등이라든지 어떤 이 상징적인 성과를 보여줘야 반전을 이뤄낼 수 있고, 사실 이거만큼 또 좋은 이벤트가 없거든요. 자, 지금 이 우크라에 이어서 중동도 이런 핵시설 공격이 나오면서 이 대외 정책이 계속 꼬여만 가고 있고, 심지어 이번 이란 어, 공습의 그 원인 제공이 결국 트럼프다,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. 자, 이 관세 압박도 꼬리를 내리는 모양새에 뭐 이렇게 이미 어, 불법 임원, 이민 그 추방까지도 엘에이 시위에 이렇게 딱 막히면서 뭐 하나 지금 이 체면이 제대로 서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 이번에 나오고 있는 이 대북 스탠스가 단순히 이 시도에서 그치진 않을 그럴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거고요. 자, 여기에 핵심인 우리나라도 지금 이 새 정부 출범 이후에 대북 확성기 전면 중단을 시작으로 이 대화의 제스처를 취하면서 자, 이렇게 호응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대북 관련주들 일제히 이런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, 이렇게 추가적인 이슈들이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지금 이 시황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단기 테마로 소멸되진 않을 거라는 거고요. 여기 우리 아난티가 지금 더 크게 이렇게 상승이 나올 개별 호재, 자, 이게 지금 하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런 장대 음봉에 흔들리고 털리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것들을 기회로 삼고 수익을 더욱더 키워 가셔야 한다는 거고요. 제가 이 호재 정보도 공유를 해드릴 거지만 지금 추가 매수던 간에 신규 매수던 매수가부터 이 세력 분포도에 따른 최종 목표가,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중요한 부분 딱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는데, 제가 일단 여기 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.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아난티 세 글자 딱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자세하게 꼭 좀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렸던 개별 호재 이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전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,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이 급등 랠리가 나올 텐데 곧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딱 터트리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거예요. 왜 여기서 이런 추가적인 흔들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, 그럼 여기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미리 알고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. 자, 그럼 우리는 더욱더 커질 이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기회 삼아서 맞춤 대응 하시고 수익 크게 키워가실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아난티 딱 세 글자 종목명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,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크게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자, 이때 가서 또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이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지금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아난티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영상 어, 마무리하면서 제가 어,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좀 마무리할까 해요. 자, 보시면 자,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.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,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의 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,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셔가지고요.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